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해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합격 선배들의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험생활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잘 캐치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청 이번 합격한 문예슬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 북부청 이번에 합격한 28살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북부청에 합격한 호윤지입니다.
각자 수험 기간하고 좀 그런 걸 얘기를 하면 좋겠어요. 어때요? 어때? 얼마나 공부했어요?
최종 합격까지는 1년하고 2개월이 걸렸고, 네, 첫 필기 합격은 7개월, 이번 2차까지는 또 필기가 10개월 정도 걸려서 최종 합격했습니다.
1년 2개월? 음,
저는 딱 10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2년 2개월 정도.
경찰을 왜 준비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왜 준비했어요? 왜?
저는 경찰 되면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내가 진짜 돕고 싶을 때 조금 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진짜 보람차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경찰 해야겠다 하고 다짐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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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면접할 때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 형법이 뭔지도 몰라.
어,
뭐 경찰학이 뭔지도 몰라. 그러면은 어디서 뭔가를 알아야 되니까 그런 정보를 각자 어디서 찾았는지 그게 정말 꿀팁이거든.
근데 보통은 거의 주변에서 붙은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연락했던 게 가장 시작할 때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만약에 지인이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저는 우선은 저도 카페에 가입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얻고 노량진에 있는 학원을 다 다녀봤어요.
음. 아, 직접?
네.
지방에 있는 사람들도 그게 안 되잖아.
네. 처음 경찰 해야겠다 싶었을 때 가장 유명한 커뮤니티가 경꿈사더라고요.
음.
그래서 경꿈사에서 이제 경찰학 유명한 사람 누군지 막 형법, 형사법 누구 들어야 되는지 글 보고 이제 <laughs> 네, 발품
발품을 파는 수밖에 없구나.
맞아요.
팔고 저는 그 카페에서 정보를 다 얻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정보를 딱 수집을 했어.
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시작할 거야, 딱. 내가 해보지 않았던 거니까 이게 쉽지 않다고, 이게. 어떻게 계획을 어떻게 짰어? 하루에 몇 과목씩 했는지.
저는 일단 처음에 공부 시작할 때는 세 과목 했어요.
하루에?
네.
응, 응,
공통 한국사랑 영어하고 그리고 경찰학이 양이 많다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거를 빨리 해야겠다 싶어서 경찰학 먼저 시작했는데 이제 9월부터 12월이 됐어요.
응.
친구들이 이제 도서관에서 너 지금 형법 형사법 안 하면은 못 한다고. 그래서 그때 이제 현실을 자각하고 아, 1차 붙으려면 형법 형사법을 해야 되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5과목씩 매일 다 했어요.
그치. 음, 음,
저는 고등학교 때 한 550명 중에 540등 정도 했었거든요. <laughs> 저는 평생 동안 공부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런 게 좀 많이 어려웠는데, 저도 처음에 한국사랑 영어랑 형법 그 세 개만 하다가 저도 이제 친구가 1월부터 형수법이랑 경찰학 안 하면은 너 진짜 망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추가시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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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은 하루에 세 과목 정도로 하는 게 가장, 1회독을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지?
처음에는 한두 달
보통 뭐 두 달,
네.
그 정도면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한 바퀴를 딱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볼 때 느낌이 어땠어?
공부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저는 좀 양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1회독부터 누적 복습을 했었어요.
어,
네.
어, 그게 돼?
어,
아, 그냥 계속 시간을 늘리니까 경찰학이나 막 한국사는 아예 암기만 딱 해버리면은 틀린 그림 찾기처럼 되는데 형법은 약간 좀 이해가 섞여야 돼가지고 그건 결과적으로 좀 형법은 실패했는데 나머지 과목은 좀 누적 복습 덕분에 좀 <laughs> 편하게 푼 것 같아요.
어, 음, 그렇지. 음, 음. 어, 각자의 뭐 주력 과목들이 있었어? 각자?
경찰학. <laughs> 아, 진짜로.
그치? 경찰학은 누구?
강해준.
저는 그 단권화가 제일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형광펜으로 모르는 거 다
음,
음,
적고 모르는 질문 있으면 그대로 단권화에 다 옮겨서 통째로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단권화를 너 거로 아예 만들었구나.
네.
어떻게 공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 같아?
저는 책 늘리는 거는 절대 안 된다 생각해요.
음,
과목마다 책을 하나씩 만들고 그거를 완벽하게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저도 경찰학은 단권화 노트, 그리고 형소법은 그 핵심 정리, 형법은 기본서에다 모든 정리를 다 했고 한국사 필기 노트, 영어도 영문법 그 압축된 책이 하나 있었어요.
음, 음, 음,
그 책들은 맨날 봤어요.
음,
그것들을 보면서 거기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거기 옮겨 적고 다른 책들 들여다보려고 안 했어요. 그 책으로만 해결하려 하니까 되게 효율적으로 공부가 되더라고요.
음.
네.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아까 그 단권화 갖고 온 거 갖고 보자. 보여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너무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보면, 아, 이렇게, 그러니까 집약을, 이게 보이나, 이게?
맞아.
이렇게.
근데 그 표시는 저만 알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 공부를 한 거지?
네. 이것만 계속 봤어요.
음,
어,
형법 기본서, 형소법은 핵심 정리해가지고.
음,
아, 이걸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틀리는 문제를 이렇게 써놓고, 자주 틀리는 거 써놓고, 정답을 밑에다 이렇게 옮겨놓는 거. 음,
저는 이제 기출은 틀리는 거 그냥 노트에다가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따로 한 줄로 적어가지고 외워지면 X 칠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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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다 똑같이 했어요. 그냥 한 권에 집약해가지고.
음. 근데 운동하다가 해가지고 법이라는 게 되게 낯설었을 거 아니야, 처음에.
네.
근데 단기에 합격을 한 비법이 있는 거야, 딱.
아, 저도 처음에는 공부를 진짜 처음 해보니까 막 더 이상 못하겠어가지고 저녁 먹고 그냥 PC방 가서 <laughs> 한 <laughs> 11월 한 달 정도는 그랬어요.
어,
그때 그냥 아 이거 진짜 못하겠어가지고 PC방 몰래 갔다 오고 계속 그랬는데 결국에 그냥 엉덩이 오래 붙이고 앉아 있으면은 그 저는 이제 남들보다 두 배는 해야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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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경찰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어서 각자?
저는 보이지 않는 미래, 그리고 금전.
아,
집에서 지원을 그렇게 많이 못 받아서 제가 모아놓은 돈이 조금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공부를 하는데 독서실 다니면 금방 쓰잖아요.
음,
그래서 공짜인 도서관을 다녔거든요.
음, 음.
근데 또 이제 밥을 사 먹으면 또 비싸잖아요. 식당이 5천 원 정도 하니까 맨날 라면 먹고 삼각김밥 도시락 싸서 그냥 먹고 그런 게 힘들었고 또 이게 될까? 막 보이지 않는 내가 해도 될까?
그치.
그리고 내가 이거 안 되면 뭐 하지? 다시 돌아갈 데가 없다. 그런 막연한 불안함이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모든 수험생이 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보면 어떻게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봤어?
근데 제가 아무리 슬퍼해봤자 <laughs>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치. 그래, 그게 맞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공부할 때 어차피 끝없는 터널이지만 마음먹기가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자기 될 수 있다는 믿음, 그런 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치.
저는 외로운 거.
아, 야, 좋은 얘기했다. 그치.
네. 저는 마지막에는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했으니까 이게 아침부터 일어나서 밤까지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뭔가 집에 갈 때 울컥하더라고요.
음,
나 오늘 한마디도 안 했네? 그냥 그 생각 들었는데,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시험 얼마 안 남았고 자존감이 엄청 낮아져요.
음, 음, 음,
제가 한 번은 유튜브에 자기 전에 쳐봤어요. 자존감을 높이는 법 해가지고, 근데 그걸 하래요.
음.
음.
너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말을 외치래요.
유튜브에 나와 있어?
네. 그걸 보고 제가 <laughs> 진짜 외치고 잤어요.
어, 어떻게, 뭐, 너는 괜찮다!
<laughs> 너는 합격할 거야. 너는 합격이야, 이번에.
음,
그 말 하니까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요.
공부하는 중간중간에 운동을 또 우리가 해야 되잖아. 체력이, 이번에 잘 봤어? 체력 어땠어?
체력 이번에 46점 받았어요.
46?
네.
어땠어?
저 47점 맞았어요.
47?
네.
너는?
저도 46.
오우, 굉장히 잘했네.
오, 다 잘했다. <laughs> 진짜 다 잘했는데.
체력을 그럼 평상시에 연습을 한 거야? 어떻게 했어?
저는 공부 마치고 집에 오면 팔굽혀펴기랑 윗몸 일으키기는 거의 맨날 했어요. 맨날 적어도 50개씩 하면서 이제 꾸준하게
음,
음,
음, 음,
하니까 배에 이제 힘이 생겨서 저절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 팔도 원래 제가 엄청 얇거든요.
어,
원래 못했어요. 근데 하니까 진짜 되게 세 개?
원래 처음에 팔굽혀펴기 할 때 몇 개 했어? 세 개?
네,
세 개인데 그렇게 막 만점까지 나온 거야?
네, 만점. 그게 안 되면은 고무줄이 있거든요. 인터넷에 팔아요, 5,000원.
음,
그거를 사서 배에다 이렇게 대요. 그리고 가족들이 이렇게 뒤에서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면 잡아요.
음, 어,
그리고 계속 해요. 근데 또 하다 보면 이게 근육이 뭉치면 안 되니까 적어도 주에 한 5번은 하고 또 윗몸은 무리하면 요추가 다치면 절대 안 돼서 그거는 조금 적당히 자기 상태 보면서.
어, 어, 그러구나. 맞아, 맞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 필기는 입장권이다.
음,
그거를 면접 준비해봐서 느꼈을 텐데, 어땠어?
네.
면접할 때의 자기만의 꿀팁.
면접할 때 다들 경험이 없어요. 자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요. 그럼 막혀요.
아,
그래서 저는 필기 공부하면서도 그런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봉사 뭐 했냐 할 때 지금 공부할 때 헌혈 같은 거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헌혈하고 뭐 길 가면서 내가 할머니 버스 내릴 때 이거 도와줬다 이러면 이걸 기억해둬요. 면접 때 써야지.
음, 음,
물론 <laughs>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면접을 잘 보았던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보통 면접하면 되게 막 자기를 엄청 부풀리고 좀 이렇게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어린애처럼 제 솔직한 말만 다 했거든요. 근데 그게 어린애처럼 보이더라도 솔직하게 그냥 다 말하는 그런 솔직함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답변을 외우지 않는 거.
아, 솔직함.
네, 보통 다 면접하고 가면 기출 질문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은 제가 면접했을 때도 그렇고 되게 기계처럼 네, 이거는 90 몇 점 몇 프로로 찬성의 입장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막 이렇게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뭔가 자기가 외운 걸 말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도 엄청 빨라지고 좀 경직돼 보여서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음,
음.
말하면 다들 좋게 봐주시는.
음. 이제 마지막으로 각자 좀 후배들한테 해줄 말이 있으면은 한마디씩.
우선 공부할 때 되게 외롭고 또 지치고 슬럼프 많이 겪는데 그런 이유가 자존감이 되게 낮아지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열심히 하면 분명 합격할 수 있으니까 내가 될까? 막 이런 불안함에 너무 떨지 않고 자기 믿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실 이번 19-2차 시험을 붙을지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는데 합격은 좀 약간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으니까 그냥 지금처럼 그냥 자기 자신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존감도 낮아지고 힘들 때도 많이 있겠지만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언젠가는 자기가 관운이라고 시험에 합격할 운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험생분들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